안녕하세요, 문끼끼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, 올, 영상을 올리는데 제가 요즘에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아, 그리고 잠시만요. Bearded dragon. 잠시만요. 여기 지금, 지금 내려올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와, 아, 좀 청소해야 되는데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morph는 자세히 모르겠고 이 아이고, 아, 이름은 아직 못 정했습니다. 그리고 암컷 같긴 한데 막 암컷 같긴 하고 모르련다. 지금 비어디가 쫄았습니다. 귀엽다. 얘가 바로 나일모니터야. 귀엽다. 아까랑 보면은 막 입 벌리고 그랬었는데 막 히싱하고. 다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드네요, 생각보다. 잠시만요. 아, 떴었다. 잠시만, 똥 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. 이게 은근 시간을 많이 잡아먹네요. 아, 기다려주셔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비어디도 입양해갖고 골든 햄스터 수컷 두 마리를 입양했습니다. 그 black dominant 종하고 beige banded 두 마리 입양했는데, beige banded는 ruby eye예요. 눈이 빨갛고 지금은 못 보여드리고 내일 이 시간쯤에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. 그리고 black dominant는, 아, dominant란 종이 약간 돌연변이인데 그 점 같은 게 있는 거예요.
제 black dominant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가, 머리 정 가운데 하얀, 하얀 점이 있고 배에도 그 점이 많습니다. 내일 보여드릴 거고, 베이지 banded는 아직 핸들링이 안 됐어요. 근데 black dominant는 태어난 지 아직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예요. 진짜 크고, 제가 골든 햄스터 암컷을 입양할 수도 있, 있겠습니다. 장모종으로 입양할 수도 있는데 이, 그 입양할지 안, 될, 안 될지는 아직 부모님이 허락이 아직 안 돼서 아마 될 거예요. 아니 입양하면 짝짓기도 시키고 새끼도 낳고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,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날 마소신아님하고 지원 요청 티비 우님하고 일광욕을 해서 하는 영상을 찍어볼 수도 있겠어요. 한번 물어봐가지고 찍을 수도 있겠고, 그, 아, 그리고 black 도, dominant 종 같은 애들은 가격이 제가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얘네들은 거의 맘먹을 정도로 햄스터가 그렇게 비쌉니다. 그리고 아, 근데 얘네들한테 먹일 생각은 전혀 없고요. 일본에서는 햄스터 같은 걸 먹이면은 잡혀간다고 합니다. 그런 것도 고려해서 저는 안 먹이, 안 먹여요. 절대로. 먹일 일이 없습니다. 계속 제가 키우는 생물이기 때문에. 아, 지금 그리고 먹이가 다 떨어져서 먹이를 지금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예 다 떨어지진 않았는데 한 오십 마리 정도 남았는데, 이거 하루에 두 마리를 먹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어서 얘가 이제 소짜리로 시켜야겠어요. 마우스 소. 그럼 내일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문기끼였습니다. 아, 하기 전에 그 햄스터를 이번 주 토요일날 입양한 영상을 찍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입양한 사람이 저희 집까지 앞, 집 앞까지 올, 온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오실 거예요. 집 앞까지. 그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진짜 이만 문끼끼였습니다.